빠꽁,
엄, 빠.
불, 금.
금! 강추 is like 추천.
반대말은 뭘까요, 그럼?
무천, 부천, 약천. Ah merde, merde.
추야, 강추? 강천이 아니고.
Ah merde, oh putain.
<laughs> 최근에 깜놀한 거.
너의 얼굴에 봤을 때. 데딩? 데딩?
핸드폰 비번 좀 알려줘.
싫은데? Who do you think I am? 생일 파티. 눈 and humid.
찾는 거야.
Ah, fact. 폭발. A fact that explodes. 별, 다, 줄. The stars are queuing. Yes, yes.
소민상, 소민상.
Arrête.
오늘 조금 어깨가 좀 넓어 보이는 것 같아. <laughs>
나?
아니, 배가 좀 나와 보이는 것 같아.
Attends, are you doing pekpok? Non mais oh!
오늘 줄임말 이 탄.
Yes.
한국어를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사랑하는 외국인이 <laughs> 한국어 줄임말을 들었을 때 과연 그것을 유추할 수 있을지, 정확한 뜻을 가려낼 수 있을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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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미롭게 오늘 퀴즈 지켜보겠습니다.
Maya. Ok.
할 수 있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Ok.
알스.
알스. 알았어? 알았어?
땡!
알스.
이렇게 말씀하셨지. 어, 에이제이님도 저처럼 알쓰시네요. 영어랑 한국어의 조합이야. 자, 에이제이는 알쓰야.
알, 알, 알다?
내가 알, 알긴 많이 알지. 자, 에이제이는 술을 한 잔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지고 몸이 아파요. 그래서 에이제이는 알쓰예요.
아, 술에 관련된 표현이야?
그렇습니다.
알?
알?
알코올, 스?
되게 가치 없는 거를 뭐라 그래?
쓸데없는.
쓸데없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집에다가 놔둘 거야? 아니면 버릴 거야?
버릴 거야?
어디다가 버려?
쓰레기? Non mais attends, c'est chimé. 알코올 쓰레기?
<laughs> 알코올 쓰레기.
C'est pas vrai.
사람 보고 알쓰라고요.
Non.
알코올 쓰레기.
알코올 쓰레기?
나도 사실 잘 몰랐어. 근데 이번에 <laughs> 세지.
쓰레기 좀 심해 quand même, hein?
알코올 너무 마시니까 쓰레기 취급 받는 거지.
Ok. Ok.
가치가 없는 거야.
술스. Ok. Bon.
두 번째 문제입니다.
Ouais.
이건 아마 알 거야. 내가 너무 많이 쓰는 말이라.
Ok. Ok.
익십.
Ship like sheep.
No, double s. 씹.
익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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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십.
아, 소민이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익십 당했어.
Ah, mettre un vu.
읽고 씹어버린 거야.
Ah,
씹다는 이게 추하다는 거잖아. 그래서 읽고 씹다. 그래서 읽었는데 답장을 안 하고 씹어버리는 걸 읽씹했다라고 해.
c'est pas vrai. 아, 익십당했어? 프랑스어로도, I mean, ouais, ouais, ouais.
그런 말 있어? 뭐라 그래?
Mettre un vu.
세 번째.
Ok.
이건 알 거야. 졸귀.
졸라 귀여워.
<laughs> 아니, 바로 소민이 졸귀. 다시 졸귀. 졸귀.
나 아니야. 아, 안 나 잘 알아.
<laughs> 졸라 귀여운 게 뭐가 있을까?
쉽네. 나?
어, 너한테 졸라 귀여운 게 뭐가 있을까?
나? 오스카. 내 인형, 내 아들.
절기.
오늘 출연하네.
Voilà.
푸사.
푸, 프, 사, 푸사.
프. 푸사. 푸사. 아, 나 카카오톡 푸사 바꿔야겠다.
아! Oh non. 프로필 사진. <laughs> C'est pas vrai. 푸사.
우리 푸사라 그래.
어떡해.
왜?
너무 unexpected.
<laughs> 소미 지금 푸사 뭐야? 인스타그램 푸사가 뭐지?
아, 인스타그램 좀 특별해. 나랑 들어가 있는 coton-tige 내 귀에.
코통티지가 들어가 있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Ouais, ouais, ouais. Ben, là, j'ai un écarteur là.
응.
À la place de l'écarteur, j'ai mis un coton-tige.
I didn't recognize it.
Ah ben, ben now you know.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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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프사의 비밀.
어, 진짜 대박.
Voilà.
몰랐어.
Voilà. 내 귀에 면봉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쉽습니다. 많이 쓰는 말이에요.
오케이.
혼밥.
혼밥, 혼자밥.
어, 좋아요. 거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쉬우니까, 혼밥은 쉬우니까.
음.
혼코노.
혼? 코?
코노.
혼자?
그치, 이것도 뭔가 혼자 하는 거야.
코 corner? No, no.
한국에서 홍대에 많은 거.
코인 노래방. 혼코노? Non, c'est pas vrai.
혼밥, 혼코노. 요즘에 이렇게 혼자서 single life를 즐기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줄임말들이 많이 생겼어.
어, 음, 음. 이게 한국에서 너무 좋았어. 혼자 할 수 있는 거 엄청 많아. J'adore. Je trouve ça trop cool.
어.
En France, t'as pas des 혼밥 et tout ça, non.
혼밥한다고 생각하면 갈 데가 없다.
Non.
이거는 당황할 수 있어.
Ok.
근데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야. 생선.
Fish?
No. <laughs> That's why.
생?
But same spelling.
학생?
아니요.
생일! 선물!
오! <laughs> 대박! 맞췄네! 맞췄네!
<laughs> 생일 선물! 생선 fish!
생선, 아니 봐봐.
안 돼.
근데 문맥상 예를 들어봐. 소민아, 생선 뭐 갖고 싶어?
Mais ouais, mais franchement, euh, 이런 질문하면 도라도 하고 싶어.
<laughs>
Tu comprends? 생일 선물. 아, 몰랐어.
갑분싸.
갑분.
싸. 좀 어려울 거야.
Ah non.
어? 알아?
I got it, I think.
알, 아, 그래.
갑자기? 분위기? 싹.
어, 대박! 아, 진짜로? 들어본 적 없는데 지금 guess한 거야?
어. 어.
너 미쳤다, 진짜.
음. Ouais.
L is for life. And what is life without love?
Oh my God, are we supposed to answer?
갑자기 분위기 make sense. And 싹 I know.
음.
갑분싸.
오늘 소민이 스타일 꾸안꾸?
Oula. 구안구.
너가 생각했을 때 어떤 스타일이 더 이쁜 것 같아? 뭐 화장 막 엄청 세게 하고 화려한 옷 입고 막 이런 사람이 이뻐? 아니면은 조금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치?
자연스러운.
근데 꾸민 거야, 사실 알고 보면. 그 자연스러운 미도.
음.
꾸민 듯 안 꾸민 듯 해서 꾸안꾸라고 해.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거야.
아,
꾸민 것 같지만 안 꾸민 것 같아. 비비크림도 바르고 좀 눈 화장도 한 것 같은데 너무 자연스럽지?
비비크림?
아.
아니야.
마지막 문제야. 오늘 소민이 내가 봤을 땐 마상 입었다.
마상?
마상.
성, 성초? 성초? 아, 진짜?
상처. 어. 상처를 입었어요.
C'est pas vrai. 마, 마음!
너 지
C'est pas vrai? 마음 상처?
마음의 상처.
J'adore!
마상, 마상 입었어.
J'adore!
왜?
마음이 아, 아플 때?
그치.
아, 마상 입었다.
언제 마상 입어?
매일 마상 입어.
왜?
불안증 때문에.
어떤 것에서 불안을 얻습니까?
건강, 건강 불안증?
어디 아파요?
아니야. 아니, 사실 뇌상, 뇌상.
뇌상이지. 다, 뇌상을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진짜
스스로 극복하는 거야?
해봐야지.
똑같은 마상을 입은 분들에게 한마디?
아, 건강 불안증 마상 입고 있는 사람들, 우리 어, 건강, 어, 건강, 어, 건강합시다, quoi.
갑자기 왜 근데? 갑자기 무슨...
아, 갑분싸. <laughs> Tu vois, 갑분싸. Voilà. Bon, on va, on va, on va clôturer cette vidéo, hein. 마무리합시다. 나는 알쓰다. 근데 어젯밤에 내 친구 같이 놀자고 문자를 보내는데 내가 일십했어. 근데 어젯밤에 프사 바꿨어. 내가 어떤 바에 있었어. 그래서 내 철귀 친구 화났어. 마상을 입었어. 아, 왜 나한테 답을 안 해주고 어떤 바에서 놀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데 하지만 내가 아니야, 혼밥이었어. 내가 그때 혼자 놀고 싶었어. 혼코노도 갔어. 내가 혼자 놀 때도 구안구인 편이야. 그리고 그 친구가 나한테 물어봤어. 너 생선 뭐 갖고 싶어? 근데 내가 아무것도 갖고 싶지 않아서 갑분싸 됐어. Voilà, ça, ça, that's the best I can do. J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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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ilà.